개회식에 오신 내빈 여러분 그리고 선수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까지 생방송으로 예선 결승을 3월 31일 본선 구단 소개합니다. 바둑 문화를 함께 만들어가는
사람을 만나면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뵙다 보니까 반가운 얼굴들, 익숙한 얼굴들도 있고 해서 너무 좋은 것 같고, 작년에 특히 저희
이렇게 자연스럽게 앞에서 이런 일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근데 아까 김 팀장님이 <laughs> 어차피 우승은 최종이 아니라고 하셔가지고 <laughs> 이번에는 최선을 다해서 해볼 거고요. 바둑을 두고 사유하는 시간과 바둑이 끝나고 복귀하는 시간을 통해서 내면적 성장을 굉장히 많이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모습들이 많이 담겨서 이런 좋은 성장의 기회를 마련해주신 이주호 대표님과 <laughs> 닥터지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2년 연속으로 준우승을 하긴 했지만 결승에 올라가는 것도 항상 쉽지 않았기 때문에 이번에도 일단 결승을 올라가서 우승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좋은 세상의 이야기는 우리 시대 경영자들과 직장인들에게 큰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감사의 의미.